Xin chào các bạn, ờ, hôm nay chúng ta học thông dịch Hàn-Việt. 어, 한국인은 베트남어 공부할 수 있습니다. Người Hàn Quốc có thể học uh, tiếng Việt. 네, 그리고 베트남인은 한국어 공부할 수 있어요. Người Việt Nam có thể học tiếng Hàn. 네, 한번 볼까요? 네, 저는 한국에 있는 결혼 이민자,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등을 위해 정책을 연구하고 그것을 한국 정부에 제안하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네요. 네, 저는 한국에 있는 결혼 이민자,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등을 위해 정책을 연구하고 그것을 한국 정부에 제안하는 일을 합니다. 자, 볼까요? 네, 저는 tôi 가 되죠. Tôi. 네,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한국에 있는, 네, 한국에 있으니까 ở tại Hàn Quốc. 네, 한국은 맞죠? 어, 어디에서, 어디에서 tại가 됩니다. 그리고 ở 있다. 그래서 ở tại Hàn Quốc. 네, 한국에 있는 어, 유학생, 유학생, 하면 du học sinh, 네, du học sinh, du học sinh, 네, du học sinh, 네, du học sinh. 그 다음에 외국인 근로자, 외국인 근로자는 người lao động nước ngoài, 네, người lao động nước ngoài, 네, người 사람이죠. Lao động 노동 사람, 네, 노동 사람이라고 안 하고 근로자라고 하죠. 근로자. Nước ngoài 외국인, 외국인 근로자. 네, 결혼 이민자, 결혼 이민자는 kết hôn, kết hôn 하면 결혼이죠. 네, 이민, nhập cư, 네, nhập cư 하면은 어, 이민이라는 거예요. 이민. 그래서 결혼 이민 người 사람. 네, 그래서 người nhập cư kết hôn 결혼 이민자 어, 를 위한, 그렇죠? 어, 를 위해 위해 정책을 연구하고 이렇게 있는 정책을 연구해요. Tôi đang nghiên cứu, 네, nghiên cứu 하면은 연구 비슷하죠? Nghiên cứu 연구하고 있어요. 뭘 연구해요? Chính sách 정책을 연구합니다. 누굴 위하여? Cho, 네, cho, 네 해서 누굴 위하여? Người nhập cư kết hôn, 네, 결혼 이민자, 또 người lao động nước ngoài. 그 다음에 du học sinh, 네, du học sinh, 네, ở tại Hàn Quốc, 한국에 있는 이런 사람들을 위하여 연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và đề xuất, 네, đề xuất 제안한다라는 거죠. Đề xuất 뭘 제안해요?
Điều đó, 네, 그 일을 제안합니다. 누구에게? Với, với chính phủ Hàn Quốc, 네, 한국 정부에게 그 일을 제안하는 그러한 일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한국에 있는 결혼 이민자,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등을 위해 정책을 연구하고 그것을 한국 정부에 제안하는 일을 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 볼까요? Tôi đang nghiên cứu. 네, 나는 지금 연구하고 있어요. 뭘 연구해요? Chính sách. 네, 정책을 연구하고 있어요. Cho, 누굴 위하여? Người nhập cư kết hôn. 네, 결혼 이민자를 위하여. 그리고 và lao động nước ngoài. 네, 외국인 근로자를 위하여. Du học sinh ở tại Hàn Quốc. 한국에 있는 유학생을 위하여. Và 그리고 đề xuất, 네, 제안합니다. Đề xuất điều đó, 네, 이 일을 제안해요. 누구에게? Với chính phủ Hàn Quốc, 한국 정부에게. 네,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베트남어로, 베트남어를 한국어로 할 수가 있겠네요. 저는 한국에 있는 결혼 이민자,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등을 위해 정책을 연구하고 그것을 한국 정부에 제안하는 일을 합니다. Tôi đang nghiên cứu chính sách cho người nhập cư kết hôn, người lao động nước ngoài, du học sinh ở tại Hàn Quốc và đề xuất điều đó với chính phủ Hàn Quốc. 네, 이렇게 되겠네요. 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세요. 발전할 수 있습니다. Có thể phát triển.